거기 좀 더 그걸 많이 해야 되겠다.
뭐
그 PR을 많이 해야 되겠다.
여기
부산시에서 맨날 뭐 어디 어디 가는 곳 몇 군데 이렇게 얘기하잖아.
어? 빨리 먹고 빨리 케이블카 타려면 빨리 가야 돼.
그리고 탄다고. 안 탄다 해놓고 또.
아니, 타려면 그냥 다음에 타는 게 낫겠지?
몰라, 내가.
얼른 먹고 멧돼지가 나타나기 전에 빨리 가야 됩니다. 멧돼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금정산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아주 단풍이 아름다운 금강공원입니다.
2025년 가을입니다. 금정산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금강공원의 단풍이 아주 빨갛게 물들어 있습니다. 이쁩니다.
브라질에서 뭐 간지가 되어.
흔들바위 못지 않습니다. 흔들바위 못지 않습니다.
논 또는 밭두렁에서 쓰레기를 태우지 맙시다.
자, 금정산의 흔들바위입니다.
미리 아침에 일찍 해놨네.